음. 아, 이 방이 따시니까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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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지 이제.
야, 아이 방이 따시. 방이 따시.
그래가지고 내가 그제부터 지금 생각해도 그제부터는 아주 거기 아주 거기 전쟁터에서 태어나가지고 그게 그 펀다리 그 당 밑에 거기 전쟁터요.
음. 음, 맞아. 야.
그 당 있잖아.
아. 예, 예, 예.
지금도 그 다 있으기래.
있어요, 있어.
그 당 밑에서 태어났거든.
아, 그 단골 당. 당.
닭골 마고 야 이렇게 어.
그 입구에. 아, 도로가에. 아, 있어요, 있어요. 그 약간 돌밭 언덕 위에.
야, 그, 그 당 밑에서 태어났어.
어. 아.
바로 그 당 밑에서 막 탯줄 막 탁 끌어놓고 나와서 그 와서 전쟁을 하더란데 뭐.
어. 거기가 옛날에 좀 넓었죠, 거기가.
넓었지요.
음.
그게 넓었지요.
음.
그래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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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탯줄 막 끊어놓고 나서 이거 와서 우리, 우리 할매가 내 탯줄 끊어놓고 나서 전쟁을 하더란데. 그래 내가 전쟁터에서 태어나지.
음. 음.
우리 어제 전쟁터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니 안, 안, 안 죽는다 이래.
아, 그 어르신 소도 이리 가면 이리 올라가면 저 상동 가는 길 있고 왼쪽으로는 단골 가는 길 있잖아요.
야, 야, 야,
그게 당 있는 거 그거 얘기하시죠?
야, 야.
그 돌밭 위에 있는 거. 아, 있어요.
그 떡떡 뭐야.
아, 지금도 있어.
그래갖고, 그, 그 올라가지고 단골 들어가지고 동네 가운데 또 다니고.
어. 그, 그것도 하나 있어요, 거기도.
어.
어.
내가 곧, 그, 그 단계에서 또 가, 가서 우리 아버지가 그거 갖다
그 호랑이는 그 저 안에서 봤다 그랬지, 잡았다 그랬지, 저 안에.
어?
청원사 뒤에.
어.
거기 그 돌밭 틈 옆에.
어. 그 돌담을, 이, 이거는 받치고, 이쪽도 받치고, 돌담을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음. 예. 예. 예, 예, 예.
그래, 이 복판에 돌담이 있는 게, 그지.
음.
이, 이, 서슬에 이런 게, 우리 할매가 돌을 한 두 번 던지더니만 물러서더라.
음.
커, 이만해.
음.
커요. 그런 게. 그래, 아버지가 그, 그, 가, 그 밭이 있는 새, 가다가 강냉이 신골라 걸금지 저더놓고 설설하게 이렇게 갖다 놔대.
음. 음.
들어가면 그놈 설설 덜렁 뛰어들고, 대개지 뒤 쪼이.
음.
처음에 쪼이, 이리 뒤 쪼이. 피가 지질나지.
음.
두 번째 쪼이, 체이가 꾸지대. 세 번째 쪼이가 막 체이가 구구 터지더라.
음. 그 호랑이 새끼가 맞아요?
호래새끼래.
그 갈가지 새끼 아니에요?
어, 맨 갈가지 호래지 뭐.
아니지, 갈가지가 호랑이를 갈가지라 그래요?
호고 호래 새끼를 보고 갈가지라 그래.
아,
호래 새끼를 보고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우리 아, 아
갈가지는 살갱이를 갈가지라 그러는데, 살, 살갱이.
어이?
살쾡이.
살개지 다 달라.
아, 그, 그, 진짜, 진짜 호랑이구나.
응, 갈가진다.
그 옛날에 그 설화손이, 설화손이 아세요?
응. 어이, 어이?
설화손이.
야,
설화손이, 살쾡이, 그 다음에 호랭이잖아요.
야, 야.
살쾡이 아니에요? 살쾡이. 아, 저, 저, 아니, 설화손이 아니에요?
아니, 우리, 야.
호랭이요? 야, 참.
그래가지고 우리 아, 아, 아버지가 그날 낮에 와봐 호래 새끼가 못한대 뭐.
음. 그럼 맞아. 그럼 맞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하여튼 나 갈 때도 굴때 아, 아버지가
음. 음.
그 세상 때문에 쫄줄 어야 하노 이래.
할매가 그랬어요?
내가 그 내가 그랬지 뭐.
할매가 그랬어? 야.
그래 세상에 이래 있거든. 그러면 또 들어가면 첫 번째 쪼에 피가 째게 해놔대. 두 번째 쪼에 배대기가 막 뒤져 참지가 나오대.
응, 응, 응,
세 번째가 막 참지가 막 막 콕 쿠주주 나오던데 뭐.
응. 근데 할머니 몇 살이었어요?
그때요 나도 얼마 안 됐어요.
열, 뭐, 여섯, 다섯 살 뭐 이렇게 됐지. 네 살.
그때 열네 살인동
그 할머니도 별났어. 그러니까 엄청 별났다니까 아주.
내가 별났어.
그러면. 그러니까. 나중에 호랑이 엄마가 찾아 내려왔다며.
야.
그러니까 불로 이렇게 했다면서요, 할머니가.
그, 그, 그래가지고 이미 오리 밤에 왔던데요. 그래 아버지가 하면 미리 하면 이미 옷주라고 오래 이미 옷주라고 그래.
아유.
지어 막은 문에 막 그 돌미 달고 저 방문 돌 아들하고 엄마하고 막 그 들이 달고 불어 할매도 들이 달고 <coughs> 속가 이러고 패가지고 불 붙여가지고 온사바더니 그래 하 그 화장실 뒤에 돌미가 이래 놓고 돌미 이래 이랬는데 그 뒤에 앉아서 안 가 애미가.
예. 예. 아.
안 가가지고 그래가 속까지 불 이렇게 이런 거 지인 거 붙여가지고 하, 화장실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 씨발 방문 밑에다 불을 이래 여가 또 구여 이래가 또 구여 <laughs> 이래 끄 끄석을 또 구여 뜨고 있어 뛰어가던데 뭐.
예. <laughs> 예. 아이고, 참.
그래 또 그래 그 뒤에 동네 가서 개를 한 번 해가지고 갔던데 뭐.
음. 아.
뭘 해가지고 가던 뭐.
그 옛날에 그쪽에서 태백산에 올라가는 길이 있었어요.
아이고 지레 이제 그 올라가면 또 그 올라가면 또 다 있어.
요, 요 좁은 길이 있었겠지.
또 다 있어.
음.
다 있는데 또 다, 다 총총 뭐도 요망은 총총 있는데 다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구타로 올라가면 올라가면 그거 가서 이제 입구에 가서 구타고 내려오면 내가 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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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밥을 많이 얻어먹어.
옛날에 많았대요, 그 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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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 산신기도 하는데 그 밥을 그거 안 얻어먹는다는데.
음. 음.
아, 저게 밥을 그거 안 얻어먹는다는데. 그렇지, 지내 가서 뭐, 여기 밥 먹고 가거라, 얘.
음.
두 가지 밥 주는 밥 먹고. 또, 나물 뜯어가지고, 오다가 또 밥 먹고 가거래.
음. 음.
또 그거 밥 먹고 오고.
음. 음.
그래, 나를 우리 어찌 산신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간띠 굴어가지고 겁도 안 한다.
음. 음. <laughs>
산신밥은 나뭐 산신밥을 그거 얻어 먹고 다니는 게.
음.
아무것도 내가 그, 이 글자가 눈에 이, 이가 있으면 이 농사 안 지어.
아, 그 공부를 못 하셨구나.
야, 글자가 눈에 이, 이, 이가 있으면 내가 농사를 안 짓고 참 먼 노릇도 하는데 글자가 눈에 안 익어가지고 내가 이 농사를 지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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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 영감이 저, 저희는 할매가 눈에 글자가 안 익어가지고 눈, 눈에 글자가 이, 이, 이가 있으면 나를 안 데리고 살린 할미라 이랬으려고 우리 영감이.
음.
장군 그러더라고.
음.
밤으로도 어디 실무 일하기 싫으면 밤에 나가서 어느 님이 밤매라는 너, 뭐, 뭐 신고를 하나 가서 어이, 못 신고고 너 밤매하고 한다고 나.
음. 음. 음.
그래 야단치잖아.
음. 밤에 나가지 말라고.
야, 영감한테 당일 말 다 했어.
그렇지. 그러니까 밤에 위험하니까 나가지 말라는. 이거 나가서 밤에 나가서 뭐를 심었어요?
야,
뭐를 밤에 심었어, 뭐를?
야,
음, 논이 몇 마지기나 됐어요, 할머니?
그저 한 연하마지 됐어. 저 밑에 막 놓여야 했거든.
어이구, 저 강가에까지.
어, 강가지 전부 놓이거든.
어허. 예, 옛날에 넓었어. 막 논이 있었어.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있었어.
그거 논, 논, 논 따르기 한 도마지 개, 뭐지, 저, 계략에 또 나갔어.
예. 음, 계락에. <laughs> 계락에.
계략에 나가고 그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음.
그래, 그지랄 하다.
자, 여러분, 할머니께서 계락이라 하는 거는 큰 물을 얘기하는, 큰 물, 홍수.
야, 큰 물, 큰 물, 야, 큰 강물에 나갔잖아.
그러니까, 예, 예, 예. 강원도 사람들은 그 계락이라 그래.
야, 계략에, 계략에.
계락이 났다 그래. 음.
아이고. 내가 이러다가 젊어가서 그지랄 하다 골뱅이 들어, 이게.
그런 일도 많이 했었잖아요, 옛날에.
많이 하고 막,
노가다도 하고 그랬다며.
너가 다 영광 군대 땅, 우리 시아버지 저건데 땅 싹 다 팔아먹고, 그뭐 저, 선동 그, 그 강숙 오는데 이세를 갚으러 영광 군대 가까고 없지.
예. 예.
아이고, 아, 삼남매를 데리고, 삼남매를 데리고 여기 이봐서 살거든.
응.
사는데, 저 이 골에 들어가서 난걸 이만한 한 대 비싸.
예.
영감 군대 가고 없는데.
예, 예, 예.
양걸 강간놈들이 집에서 뭐래?
나 이가, 이, 연안이가, 연안이가, 연안, 응, 연안이가,
어떤 어떤 이가? 어이? 어, 연아? 그런데 그 강모인이나 강손보의 아들이
어,
날 영창 보내려고
아, 나무 뱄다고, 어, 응, 응,
어, 나무 기능 한대 빚다고. 그 싶어 가만해 군대 가 군대 가고 오카 영창 가.
응,
아 하나 얻고 둘 앞세우고 네 식구가 영창 가네.
응, 응,
영창 가 내가.
예, 예,
네 식구 나서 보내.
예,
아 얻고 나서 선동 나가니 재수가 내 친정 뭐 오빠가 되든도 뭐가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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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 그 강순보한테 귀때기를 하차를 굴배더라고.
어, 어, 어. 이 새끼가 이게 애도 있고 한데 말이지, 이렇게.
응. 네가 저, 저 식구 영창을 다 살려면 네 밥 뭐 가지고 먹여. 옷도 뭐 가지고 해필래. 그러면 귀뚱머리 하차를 굴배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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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굴배. 지금 가자 해. 그래 그 거기서 제 응.
응.
뭐지 재수가 나 차를 태고 이거든 데려다 주더라고.
음.
그 지랄 또 했는데 뭐.
그 나무는 왜 뱄어요? 불 떼려고?
불 떼려고 그 지랄.
여, 여기 뒤에서.
저 오래도 했지 뭐.
아이고. 그 배만 어떻게 갖고 내려와, 그걸?
응?
지게를 지고 오나?
시계 지고 좀 요만큼 잘라가지고.
아이고.
그리고 아주 하나 죽었잖아. 따라하네 적은 거.
아,
내 손은 내한테 파먹고.
아이고.
그리고 아 또 철지를 갖다 묻었다 뭐 철질이 나가지고 그, 그, 그 또, 아, 또 파내가서 이잘 또 했고, 아, 이잘 또 한 거야.
음.
막,
할머니도 고생 엄청 했네.
에이구, 고생하고 말고 해.
아.
시아바이나 술을 먹어놓고 고마움 나지 뭐. 이게 마다 뭘 우여지 마땅 차는 뭐 고마움 막 등 떼기고 뭐고 막 주먹 들이치고 아이고.
그 이제, 그 영창 보내려고 했던 놈이 산주예요.
응?
산주. 산주.
어.
산 주인이 그랬어요. 아, 할머니.
산주인이 아니래.
그, 저, 산림 간수?
상감수가 그지래.
간수가.
그럼 뭐.
아,
그래, 귀딱 말이야, 더 막지.
음,
산주인 같은, 저 국립의 갑이 있는데 뭐.
아,
국립의 갑이 있는데 뭐, 뭐.
음. 겨울에 얼어 죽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뱄겠지.
응? 그럼 뭐.
겨울에 불 떼야 살지.
그럼.
영감은 군대 가고, 애들하고 살라니까 할 수 없지.
그럼. 영감이 나를 호, 그때는 어른들만 믿잖아요. 어, 믿고려고 호인계를 안 했어 나.
아.
총각으로 군대 갔네.
아이고.
육 년을 있었어. 육 년을.
그때 그랬어요. 그때 그랬어. 그 육이오, 육이오 끝날 무렵이잖아요, 그때.
육, 어. 육 년에서 아들 편지가 아버지 얼른 와 얼른 와 이러면 아들 편지 가고 그래가고
음. 음. 아유, 그, 그 아버지 오라 한다고 오나면 군대 갔는데.
그렇게 말이야.
아이고, 참. 음, 참. 아, 할머니 그래도 괜찮으니까 다행이네.
그래도 죽지도 않아.
그러니까.
난제도 지해보고 뭐. 그리고 또 영감 군대 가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 집을 글쎄 우리 시아버 이으려고 청벌집하고 뭐시 저 삼머시하고 막 그 엮어난 거.
음.
또 저번에 땅 팔아먹고 여, 야말 때가 집을 하채 지가지고 혼자 갖다 띄고라 집을 안 잊어가지고 이게 집이 썩어가지고 올라 썩었잖아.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내 입으로 집을 누구 줬지. 농사를 집도 짓고 집도 이고 다 해달라고 죽을라.
음.
그래 죽을라 기도되니 노가다 철도 여기 나가 질토 삼 년을 접어.
음.
자갈 질토.
음. 그때 땅을 안 팔았으면 아주 큰 부자네. 영감이 안 팔아먹었으면. 저 건너편 땅도 이 집 땅이었다며, 저 건너편에.
영감 어 그것 뿐이래 저기 어 저 육성정 내려옴이 전부 전부 어렸다고 서포 술도 가도 그래고
여기, 저, 여기 전부 다 그만 이 집 땅이네. 예. 아이구야. 부자야, 부자. 어허. 큰 부자야, 그러면.
이터는 술집이고
이게 술집이야?
어 어, 이 땅, 이, 이, 어, 술집이었네.
옛날에? 수-, 술집 하던 집이야, 여기가? 아.
시아바 내가 사형제가 들어서 참 너무 해가지고.
음, 아, 이 땅이 전부 이 집 땅이었구나, 이거.
예.
그 육성정 옆에서 땅이 넓잖아요, 거기도.
그럼,
그 땅이 왜 그, 그 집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게 지금.
그럼.
야, 이 집이 큰 부자였네.
그런데 내게서 가만 영감 군대 가고 없는 년에 내가 보니 장성 별신 안 될까 가보니 육까치 하나 하나 주이면 그만 돈 재산 싹 넘어가지고 육까치를 가 주이면 그래가지고 어, 어, 그지.
음. 음, 음, 음. 아, 투전이라는 거 얘기한, 투, 투전. 투전. 이래, 이래, 이 집 던지는 거.
어, 어, 어.
음.
그런데 예자 하내기 그 육까치를 딱 한 번 지은 게 집 한 채 딱, 땅 몇 마디 그만 해올리대.
음. 아.
그런데 내가 거리 없는 년하고 그거에 안 지었던지 몰라.
음.
<coughs> 요새 생각하면 내가 그걸 취했더라면 큰일 날 뻔했어.
음. 그렇지.
그래 바보가
예.
바보 덩치가 산다대 그 말이 맞아.
음.
그 내가 바보 덩치인데 그 왜 그걸 안 취했던지 몰라.
내가 볼 땐 할머니도 똑똑한 사람이요. 똑똑한 사람이라니까.
내 재서 가만 그 한 사람 내, 내하고 안 동갑인데 그런데 그가 두 번을 가지 쥐딩만 올라가.
음. 음.
그래 나는 그거를 벌써서 보고 내가 속으로 아이고 이마하냐나 그래고 내가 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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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도 농사 하실 거예요?
농사 요, 요, 요 안에 요,
야, 참 할머니 참 대단하시네, 대단해.
요 안에 이제
깨나 하고 배추나 하고 뭐 이렇게 했지 뭐. 배추.
어 배치도 주고 어 묵고도 좀 생기고 꼬치 꼬치는 꼬치가리 없지?
무나 좀 심고. 음. 고춧가루요?
어 없어.
<laughs> 없어요. <laughs>
좀 줄까?
조, 조금만 줄래? 조금만. 아, 됐어요, 할머니 됐어요. 할머니 잡사.
아니 줄게 이제.
<laughs> 할머니 잡사요.
그런데
음.
그래가지고 내가 꼬치도 심고 뭐 이래 꼬치가리 내가 많네.
음, 지금 직접 농사 지은 거예요?
이런 농사 농사 지은 건 내가 작년 가을에 며느리 와서 한 개가 빠가졌어.
아이고. 아. 아.
그런데.